G20 정상회의가 시작되는 오늘 반짝 추위는 물러갔지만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북쪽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오늘 오후부터 전국적으로 강한 바람이 불겠는데요. 특히 해안 지방을 중심으로 강한 돌풍이 불 예정이어서 오늘 오후에 경기도, 전라도, 경상도 서해 인근 지역과 강원도 영동 지방 등에 강풍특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강풍으로 인해 농작물과 시설물 피해 입지 않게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강원 영동 지방과 경상북도 일부 지역에는 현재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요즘 건조한 날씨가 계속되면서 안구 건조증이나 피부질환 환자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건강관리에 신경 쓰셔야겠고요. 다행히 오늘 오후부터는 건조함을 해결해줄 비 소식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비가 그치는 오늘 저녁쯤에는 고비 사방에서 황사가 불어오면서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전국에 옅은 황사가 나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호흡기 질환 있으신 분들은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역별 비 내리는 시간은 라이프스타일 예보로 알아보시죠. 오늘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차차 흐려져 오후 늦게 서울을 비롯한 중부지방에 비가 내리기 시작해 밤 늦게 그치겠고 제주도에는 한때 비가 조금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전남과 영남지방은 오후에 구름만 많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기압골의 영향에서 점차 벗어나면서 새벽이나 아침 한때 서울과 경기도, 강원도 일부 지방에서 산발적으로 비나 눈이 조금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남부지방은 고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으면서 구름이 많다가 오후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내일까지 중부지방에는 5에서 20mm, 전북지방에는 5mm 내외의 비가 내리겠고 강원 산간 지역에서는 1cm 내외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오늘 전해상에서 비가 내리겠고 물결은 오전에는 1에서 2.5m로 일다가 오후에 들면서 최고 4m까지 점차 높게 일겠습니다. 한편 오늘 서해상에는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 낮부터 강한 바람과 함께 돌풍이 불고 물결이 점차 높게 일면서 오후에 서해상과 남해상으로 풍랑특보가 내려지겠는데요. 늦은 오후에는 전해상으로 확대되겠습니다. 현재 어제보다는 많이 올랐지만 여전히 복사 냉각에 의해 내륙 일부 지방에서는 오늘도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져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이 있겠으니 농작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낮에 중부지방은 15도 안팎, 남부지방은 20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포근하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 지역에 비 소식이 있고 다음 주 초부터는 다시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케이웨더는 트위터에서도 여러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샵 케이웨더 언더바 또는 골뱅이 온 케이웨더로 여러분들이 계신 곳의 날씨 상황을 보내주세요. 트위터에서도 빠르고 정확한 날씨 정보와 함께하겠습니다. 이상 케이웨더 기상정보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